반갑습니다, 백입니다. 오늘 할 로블록스 게임은 바로 카트 타기 RNG 라는 게임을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간다! 최대한 빠르게 가면 되겠죠. 아, 이렇게 해서 뭐 돈을 얻을 수 있는 건가 보네요. 보석을 얻어서 최대한 업그레이드를 해서 좋게 좋게 만드는 건지 <laughs> 모르겠네요. 아무튼. 올라갔을 때 오케이, 좋아요. 이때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얻을 수 있겠죠. 좋아요. 훨씬 훨씬 낫네요. 이렇게 하는 건가 보네요. 일단은 이게 제일 좋네요. 지금 갖고 있는 것 중에서는. 갑시다. 근데 얼음 타고 다닌다는 게 뭔가 느낌이 좀 묘하긴 하다. 아니 애초에 그리고 얼음에 연료라는 개념이 있어? 점점 속도 나오고 있죠. 이번에는 왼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이쪽으로 갑시다, 갑시다, 갑시다. 최고 속력으로 가봅시다. 이야, 실제였으면은 이런 속도 인간이 못 버틸 텐데, 와, 진짜 이렇게 타는 카트를 탄다는 것 말고는 없는 게임이라는 걸 지금 알았는데, 와, 잠깐만, 속도 점점 줄어든다. 안 된다? 야, 저기 위에 어떻게 올라가냐? 저거 안 될 것 같은데? 야, 최고 속력 나와도 못 올라갈 것 같은데 저기는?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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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속도가 조금씩 느려지고 있다. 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. 제발 올라가라 그냥. 아, 저 기름 넣는 데까지 있네. 와, 야, 그래도 넘었다. 생각보다 연료를 많이 안 채워주는구나 이게. 야, 저기 올라갈 수 있냐? 올라간다, 올라간다, 올라간다. 다행이다. 야, 저기 이제 또 내려가는 구간 생겼다. 오케이, 끝났다, 끝났다. 속도 날 준비하면 된다 이제. 우후! 쩐다. 그래서 이거 언제 끝나죠? <laughs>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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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때다! 오케이, 재밌게 플레이해봤고요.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